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일 토요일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설 연휴 첫날인 오늘 도내에서도 본격적인 귀성 행렬이 시작됐습니다. 선물 보따리를 가득 쥔 귀성객들과 설 대목을 맞은 전통시장 속 표정에는 넉넉함이 담겼습니다. 그 모습들을 황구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귀성객들을 실은 기차가 들어옵니다. 두 손에는 가족들과 나눌 선물 보따리가 들려 있습니다. 엄마 아빠를 따라 나선 아이들은 모처럼 나들이에 신이 났습니다. 몸은 조금 고단해도 오랜만에 부모님과 함께 한다는 생각에 마음만은 넉넉합니다.
집에 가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오랜만에 이제 명절이니까 본에 가서 이제 효도도 하고 이제 집안님도 도와드리고 하면서 약간 설렙니다.
터미널에도 고향집을 향해 오고 가는 발길이 분주합니다. 한 손에는 꾸러미, 다른 한 손에는 승차권을 쥐고 고향으로 갈 버스를 기다립니다.
큰형님네, 둘째 형님네, 저희 그다음 막내 도현님까지 모여서 음식도 같이 만들고 나누면서 이번 명절 즐겁게 보내려고 합니다. 즐거운 명절 되세요.
방금 찐 따끈따끈한 떡이 시루에 담겨 올라옵니다. 모락모락 흰 김을 내뿜으며 엿가락처럼 나오는 가래떡은 온 가족과 나눌 떡국용으로 안성맞춤입니다.
떡국 많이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한 해 되세요.
발 디딜 틈 없는 설 대목 전통시장에서는 넉넉한 인심이 덤입니다.
조청도 사고, 또 여기 숙주나물 사고, 저 아구 사고, 또 저할로 사러 가야 돼요 이제.
뭐 하려고 그렇게 마세요?
아, 그냥 애들 오면 삶아 먹는 거죠.
5일간의 연휴에 교통량이 분산되면서 도내 고속도로는 오늘 하루 원활한 흐름을 보였고 월요일인 모레부터 본격적인 지정체가 시작될 걸로 한국도로공사는 전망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삼척시 원덕 지역의 대규모 국책 사업들이 모두 끝나면서 지역 경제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한국 남부발전의 화력발전소 3, 4, 5기를 유치해 지역 경제를 살리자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척시 원덕 지역에는 남부발전의 화력발전소와 가스공사의 LNG 생산기지가 들어섰습니다. 화력발전소는 2011년, 가스 생산기지는 2010년 착공해 2017년 모두 완공됐습니다. 국책사업들이 진행되는 동안 건설 인력이 모여 지역경제가 활기를 띠었지만 사업이 끝난 뒤 유동인구가 줄면서 지역경제가 얼어붙고 있습니다. 빈집과 문을 닫는 상가가 늘고 있고 접객 없어도 손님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주민들이 추가적인 국책 사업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남부발전의 3, 4호기 LNG 발전소를 유치해 지역경제의 불씨를 살리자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1, 2호기 건설 경기가 끝나고 지역 경제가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투자 대비에 대해서 진짜 활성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3, 4호기가 도와야지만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유일한 대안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척시도 사업의 필요성이 있다고 보고 올해 제9차 국가전력수급계획에 삼척 그린파워 3, 4호기 증설 계획 반영을 적극 건의할 계획입니다.
12월에 확정되는 제9차 전력 수급 계획에 원덕 남부발전 3, 4호기가 LNG로 반영될 수 있도록 정부 부처와 각 기관에 건의하는 등 노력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부발전의 화력발전소 1, 2호기 건설 당시 3, 4호기 증설을 계획하고 부지 조성과 송전시설을 해놓은 상태여서 사업 결정만 되면 시행이 수월하다는 것입니다. 올 연말 예정된 정부의 제9차 국가전력수급계획에 반영될지가 관심입니다. MBC 뉴스 영진입니다.
평창군 미탄면 주민투표 결과에 따라 폐기물 처리장 주민지원기금 20억 원이 마을별 인구 비율로 나눠질 예정입니다. 어제 미탄면 주민투표에서는 투표권자 1,590명 가운데 61.7%인 980여 명이 참여했고 이 가운데 97.3%가 주민지원기금 배분에 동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평창군은 미탄면 번영회가 관리하던 20억 원을 미탄면 13개 리의 인구 비율로 나누기 위한 행정 절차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한편 이번 투표는 강원도 내 최초의 주민투표로 기록됐습니다. 해마다 설날을 전후해 산불이 자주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림청에 따르면 최근 10년간 설 연휴에만 산불이 70건 발생했으며 그중 명절 다음 날이 36%로 가장 많았습니다. 산불 원인으로는 소각 산불이 19건, 성묘객 실화와 입산자 실화가 각각 17건으로 전체의 76%를 차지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설 전후 3일 동안 29건의 산불이 발생해 산림 14헥타르가 소실된 바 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아이스하키 주경기장인 강릉 하키센터를 아이스하키 전용 경기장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대한아이스하키협회는 대의원 총회에서 강릉 하키센터를 아이스하키 전용 경기장으로 유지해야 한다고 결의했습니다. 이를 위해 아이스하키인들을 중심으로 서명운동을 벌이고 협회의 태스크포스팀을 꾸려 운영권 확보 방안을 찾기로 했습니다.
한편 강릉 하키센터는 올림픽 재단이 설립되기 전까지 강원도 개발공사가 그 운영을 맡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수돗물을 쓰지 못하던 농촌마을 350여 가구에 상수도를 공급합니다. 춘천시는 신북읍 진해 1, 2와 동면 감정리 연산골 등 관내 27개 마을에 상수도 급수와 배수시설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예산 60억 원도 투입합니다. 공사는 다음 달부터 시작해 올해 안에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강원도와 강원지방기상청은 태양광 발전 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어제부터 강원도청 홈페이지에서 강원도 태양광 에너지 최적화 기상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기상청 일기예보에 따른 지역별 24시간 태양광 발전 예측량을 제공하고 최근 5년간 태양광 발전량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업자가 설치 희망 지역에서 태양광 사업 설치 비용과 수익성을 예측할 수 있고 이용 규제와 같은 토지 정보도 파악할 수 있게 했습니다. 해마다 소방서에 성금을 전달하는 익명의 기부자가 올해도 5년째 기부를 이었습니다. 원주소방서는 지난달 26일 소방서 정문 현관 앞에 놓여진 종이 상자를 직원이 확인해 본 결과 380여만 원의 현금이 담겨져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에서 풀빵 장사를 하는 것으로 알려진 기부자는 지난 2015년부터 소방서에 기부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소방서는 자체 심의회를 구성해 기부금을 어떻게 사용할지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오늘 낮 12시 10분쯤 원주시 단계사거리 교차로 인근에서 36살 김모 씨가 몰던 승용차가 중앙선을 넘어 마주오던 차량과 충돌하는 등 차량 석 대가 잇따라 부딪혔습니다. 이 사고로 김 씨 등 6명이 다쳤고 일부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김 씨의 진술과 차량 블랙박스 등을 분석해 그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 문화누리카드가 이번 달부터 11월 30일까지 발급됩니다. 문화누리카드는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한 문화예술향유 지원 사업으로 1인당 8만 원씩 모두 46억 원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올해 개선된 부분으로는 전화 재충전 기능이 추가돼 교통 접근이나 인터넷 접근이 어려운 이들도 쉽게 신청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고품질 전략 작목 육성이 지원됩니다. 강원도는 올해 130억 원을 들여 시설 원예 비닐하우스의 현대화와 환경 개선, 권역별 시설 원예 특화단지 조성 등 경영비 절감 사업을 지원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